어, 예쁘다. 아, 헤네시스 점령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깨도잉에다가 이렇게 다니면, 와, 한번 헤네시스 가볼까요?
내가 많이 가봤지.
호박별의 인꿈이면은 지금 옆에 지금 달빛 샤베트 입고 있는데 지금 못 이기죠. 무슨 소리입니까?
다 이기거든.
지나가면서 우리보다 센 코디 있나 한번 봅시다. 없어요.
조만간 새로운 눈을 개안하신다고.
어, 여기 티파티 하나 있으시네.
여기 있다. 어.
아, 지탐이다. 지탐 가지고 싶어가지고. 아유, 정말.
사시죠 하나.
안 그래도 좀 물색하고 있습니다.
하나?
와, 여기 역시 해내에 오니까 예쁜 코디가 많은 게, 제가 그리고 또 보고 있는 게 지금 이거 소프라노.
뮤즈 소프라노인가?
네네, 이거 콘서트 뮤즈 소프라노.
전 테너 사고 싶습니다.
와, 진짜 개 이쁘덩.
아, 저거 이쁘지.
저 이거 사고 싶거든요.
아 제가 또 티엠아이지만 제가 성악 전공으로서 테너 옷은 입어줘야 되지 않을까.
헉? 아, 성악 전공이세요?
네네.
아, 진짜요? 찐텐으로?
네네네.
우와, 노래 한 곡만.
아 안됩니다.
<laughs> 아, 왜요?
아 다음 기회에.
아니, 아니요. 해주세요.
안됩니다, 안됩니다.
왜요, 왜요?
아파트라서 시끄럽습니다.
아, 그, 작게 안 되나요?
아 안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 어디 어디서 하든 간에 소리 울리는 건 저기여서.
아 나중에 제 연습실에도 컴퓨터 있거든요.
자, 이거도 받고.
거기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여기 티파티도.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막 일체 해내라고 엄청난 코디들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지금 당-, 달콤학별의 인꿈이면.
우리 해내 형님들은 그때그때 스타일이 다 바뀌셔가지고 비싼 거 다 보관함에 넣고 다니거든요.
아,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일단 왼쪽에 있는 사람들이 일단 무서운 사람들이 많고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이 일진들이 많아요.
아, 그래요? 여기?
너무 무서워요.
<laughs> 유설님이 더 무서워요. <laughs>
왜요, 왜, 왜, 왜?
뽀꿈. 그래서 사실 뭐 인꿈이 뭐 호불호 막 갈린다 이런 분들 있는데 사실 인꿈만큼 깔끔하게 또 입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거 왕리본도 얘한테서 빼가지고 여기다가 해도 되고 얼마나 이뻐요.
맞죠, 맞죠.
하트 초콜릿이라고?
첫 번째 팬미팅 아직 안 뜯으셨구나. 이거 로얄 까신 건가 봐요.
음 아 맞습니다. 이번에 조금 맛봤는데
이것도 좀 괜찮더라고요. 이번에 만약에 뭐 로얄 사신다 이러면은 코디 좀 얘기해달라 하셨으니까 이거 아이돌, 저는 스라벨도 그렇지만 아이돌 얘네가 괜찮고 여기 이 망토가 또 아무데나 쓰기 좋더라고요.
확실한 거는 아잉 눈에는 절대로 안 어울린다.
타고난, 뭐지?
<laughs> 이건 확실하다.
타고난 품격 보급판이라고 <laughs> 그러던데 타고난 품격 보급판 약간 그런 느낌?
아, 저거 그것도 있어요. 그 기타 기타였나? 거기 하트 초콜릿이라고 있거든요.
네네.
그거 가지고 있는 개수마다 이제 캐릭터 위에 하트 하나 둥둥 떠다니는 게 늘어나서
아 뭔지 알죠, 뭔지 알죠.
아, 그래요? 그게 뭐예요?
음, 그거 이제 찐텐들만 쓰는 거거든요. 그거 삼십 일마다 리, 그 리필해야 돼가지고
그래서 어쨌든 들어가기 전에 이거 무기도 괜찮고,
하나 사야겠다.
나도 하나 사야 되겠다.
아, 진심이네.
왜냐면 이 무기가 좀 작아요. 작아가지고 그냥 귀엽게 모션도 막 과하지도 않고, 그래서 저 같으면은 들어갈 때 아이돌 세트는 살려고요. 그리고 이거.
그 여캐 코디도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제가 여캐로 팔라딘을 키울 건데 가서 보시면 아 네네네.
네네. 어, 근데 이거 아직 안 끝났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뽀꿈. 이미 입고 다니시던 대로 해도
아, 나는
네.
예쁘고 저 그러니까 코디 하나 있으시니까 추천드리면 이 꿈의 인도자 있잖아요.
이거랑 아니면 네. 네네.
저는 이거 샤키엘의 검이랑 끼고요.
네네.
망토는 뭐 이거 끼셔도 되는데 모자를 저는 완두콩콩 얼마 안 하는데 여기다 하면 귀엽더라고요.
어 있을 텐데.
두공공 계란 한 판 쓰고.
아, 그래요? 아, 여기 있다.
귀엽네.
이렇게 귀엽지 않나요?
아, 어찌
괜찮다.
이게 샤키엘의 검이랑 딱 이렇게 하면 귀엽고 원래 옷보다 이게 더 있어 보여요. 이게 옷이 더 예뻐요.
<laughs>
그래가지고 원, 원래 옷은 약간 좀 핏이 부해 보이는데 저는 이렇게 하는 것도 좋더라고요. 검초랑 그리고 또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래서 있으신 템으로 할 수 있는 거 이것도 저는 좋아하고.
진짜요?
헉!
한번 보고 싶네.
이건 뭐야? 아, 배짱미구나. 저
업적님 hi.
배짱미 배짱미.
이거 페어리 피콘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아, 그리고 티파티 할 때는 무기 요거, 요거 끼면 이쁘지 않을까요?
음 아 근데 옷을 한 벌 옷을 인꿈 말고 아 인꿈 말고 다른 거 뭐 없을까요?
인꿈이죠, 뭐. 어...
팔면 사면 되니까 구라벨도 괜찮으니까.
저는 티파티 왕리본을 제가 가질 거라고 상상해본 적이 없어서 코디를 생각해본 적이 없거든요.
소원 배달도 괜찮지. 가지고 있어요.
그나마 그거? 여기 윙키의 날개도 색감이 하나인데요.
저런.
막.
<laughs> 아 킹받는다. 저건 아니지.
<laughs> 윙키의 날개, 인꿈할 때 윙키의 날개 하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어울리죠? 어때요?
어울리는데 아 <laughs> 좀 아 좀.
안 할 것 같아요? 킹 받았어. <laughs> 어, 귀엽다. 어, 너무 귀여운데?
와, 저 날개 한번 좀 자르고 싶다 저거 진짜.
음.
왜 하필 그 날개야.
이거 어때요?
아 아닙니다. 빨리, 빨리 바꾸세요 빨리. 안돼. 안돼.
어, 귀여운 것 같은데? <laughs>
아 원래 이거랑 타미노아리아인가?
아, 타미노 아리아.
네. 요렇게 입고 다니고
아, 그치.
이쁘죠?
타미노 이쁘지.
요렇게 하고 안드로이드에 인꿈을 줬었거든요.
음.
아 지금 그리고 머리를 시엘 헤어를 지금 살까 말까 진짜 고민 중이거든요.
아, 저는 씨엘 좋아합니다. 백억 정도면 뭐 지금이 제일 싸죠.
씨엘 코디는 뭐 입히고 싶으신 거라든지.
어, 심지어 떨어진, 떨어진 것 같은데 뭐 구십억대였네요.
네, 떨어졌어요 씨엘.
네네.
뭐 어떤.
아, 그래. 이거 있잖아요.
그냥 뭐
멋진 토끼귀. 멋진 토끼귀 아마 얼마 그렇게 많이 안 비쌀 텐데.
네, 안 비싸요.
아.
사억 오억 해요.
네, 피서 세트 좋아하시면 여기 별빛 걸음 돼 있고, 모자만 저거 멋진 토끼귀 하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원래 있었는데 저는 뭔가 좀 어정쩡하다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엄청 모양이 예쁘진 않은데 그래도 이거랑 할 때는 모자가 좀 다른 거 바꿀 만한 게 별로 없어가지고 그런 느낌?
그래 가지고 안 네네. 음.
그나마 좀 추천을 드리자면.
아 시엘 헤어 이쁘다.
아, 씨엘 진짜 예뻐. 이거 그
어떤 거 입혀드릴 거 보고 싶으신 거 있으신가 혹시?
오류 구간이죠?
네, 이거 오류일 거예요. 발매.
그러네. 이게 아까 제가 말한 그 범용성 높다는 건파.
건파 칠칠이삼.
음.
네, 맞아요. 칠칠이삼.
이게 칠칠이삼, 그 건파 칠칠이삼 유명하다는 그겁니다.
원래 씨엘 낄 때 되게 순수한 그런 컨셉으로 하고 다녀가지고.
네네. 금
조눈 있으세요?
저는 있죠.
씨엘의 조눈도 예쁘잖아요.
이거는 이거는 차에 끼고 있고
음.
귀엽다.
이러고 다니거든요.
아 고민된다.
<laughs> 윙크하는 거 봐.
씨엘도 사야 되나. <laughs>
어, 저분 인사하는데요. <laughs> 밤의 씨엘도
<laughs>
아니면 뭐
껴주세요. 밤의 씨엘.
네 밤의 씨엘이 진짜 이쁘던
밤에 잠시만요.
네, 밤의 씨엘 진짜 제일 예뻐.
어 귀엽다.
<laughs> 윙크하는 거 좀 봐.
<laughs>
빈다님 빨리 머리 위에 하트 하나 사십시오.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저 알려주세요. 열 개당 큰 하트 한 개가 만들어진다. 이거 몇 개까지 가능한데요, 그러면?
계속 되죠. <laughs> 무한정일 거예요 아마. 근데 보통 열 개짜리 하트가 그렇게 이쁘진 않아가지고 보통 열 개짜리를 하진 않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아홉 개 있으면은.
아 하트 조잡하게 많이 떠다녀가지고 좀 많이 떠다녀요.
아, 그래요? 아, 하나만 하는 게, <laughs> 하나만 하는 게 좋아요?
네. 그죠. 하나가 제일 깔끔하죠.
아, 그래요? 그럼 나도 오늘 하나 사야겠네.
나도 하나 사야 되겠다.
어, 지금 하나 사드릴까요?
네네네.
좋습니다.
아 이거 없으면 안 되지. 이거 헤네시스 형님들 필수 코디거든요 이거.
아, 저 류설님한테 좀 코디 강의 시간 나중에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선생님들 계시거든요.
코디 선생님들?
네네.
아, 나중에 초대석 가능한가요?
어 그 사람들 메이플에 진심이 아니라 가지고.
어, 어, 사, 세, 생겼어요. 그거.
이게 어 저 저 마일리지 많으니까 세 개까지만 사놓을게요. 세 개를 사면 이렇게 돼요. 하나가 제일 깔끔하죠?
아, 네. 하나가 제일 깔끔, 깔끔하네요.
<laughs>
아홉 개 하면 진짜 상상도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아 그냥 난리가 나요. 그냥. 어우.
아, 어쨌든 그러면 있으신 걸로 코디 추천해드리고 역해로 넘어가겠습니다.
그쵸. 근데 역해는 네네.
근데 아잉을 좋아하시니까 그러면 아까 꾸러기 있으시더라고요. 좀 옛날 코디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또 인꿈에다가 꾸러기 그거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지금 류설님도 꾸러기 가방 끼고
꾸러기를
아.
계시잖아요.
이거 진짜 가성비 좋죠.
네네네. 구나.
인꿈에 하면 또 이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요는 없으시네.
요요는 그 요번에 다
퍼니펀치 요요?
네네.
갈았는데 막 메포로.
왜냐면 이 룩에는 또 개인적으로 그 요요를 해야 하지 않나.
그거 <laughs>
꾸러기 가방 이거 탁 하나 하고 머리에다가 이제 왕리본 하나 낄까요?
음. 뭐 음 귀엽네.
빼야겠다.
이래 놓으니까 귀엽다.
그죠? 귀엽죠? 여기에 이제 무기 뭐 투명 무기 해도 되는데 저는 이제 요요 많이 끼긴 하거든요.
요요 뭐 하나 사시죠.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아, 네.
요거, 요거.
류선이 끼고 있는 거 이거. 이게 꾸러기 코디의 약간 국룰이거든요.
음. 네.
다음 캐릭 갈게요.
네. 여기에는 이 헤어를 쓰고 싶은데
이거 반병콩인가요?
네네.
하셨구나.
그걸 사 미리 사 놨었는데
네, 바우처로 이번에 하신 건가?
네네. 지금 그게 헤어가 아예 커믹 아 뭐 믹염이 안 돼 있거든요. 믹염도 나중에 하면 되는데 다른 코디템을 어떻게 입히면 괜찮을지.
음, 일단은 그거 뭐지?
반병콩.
캐시 이동 하시잖아요. 캐시 이동할 때 저기 본캐에다가 그거 안 쓰실 거면 달빛, 금빛 자장가?
네네. 아 근데 이거 캐시 이동이 아니라 어차피
이거 모험가라서 캐시이동 필요 없어요.
아, 그래요?
모험가라서 네.
그럼 금빛 자장가로 요 세트가 나쁘진 않은데 저는 근데 반병콩은 이렇게 모자 씌우는 것보다 그냥
네.
네. 모자 쓰면 안 돼요.
네, 모자 안 쓰는 게 훨씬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얘 뭐야? 수홍이자 모자.
어 저거 이뻐요. 저거 이쁘긴 해요. 근데 다만 여기다가는 안 어울려요.
이쁜데 반병콩에 어울린다고는 생각 안 해요, 저는.
네. 아 잘 네.
반병콩은 머리핀이나 그런 걸 씌우거나 아니면은 쓰지 말아야 돼요.
어디 보자. 보살님을 불러서 수고나.
와, 이 존나 이쁜 옷. 바메라리엘이 지리는구만.
그래요. 라리엘 진짜 예쁘고. 일단 있는 코디템이 방병콩은 이렇게 약간 모자를 안 씌우는 게 더 이 머리의 개성? 예쁨?
음음.
그런 게 살아나는 것 같아요.
일단 눈이 너무 총체적 난국이다.
<laughs> 더라고요.
아, 근데 얼굴을 반병콩 하실 건데 이 눈을 선택하신 건가요?
진짜 눈이 진짜 진짜 너무
아니 그 뭐 아 그 좀 이따 이거 요밍님 와야 되는데 요밍님이랑 그냥 똑같이 맞춰 놨거든요 이미.
아, 그래요?
그냥 일단 대충.
차라리 근데 저는 그 반병콩을 하고 가실 거고 아잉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면 장꾸 얼굴 어떠세요?
음 나쁘지 않죠. 근데 이게 반병콩이 너무 아닌
아 제발 그러지 마. 나한테 우리한테 왜 그러는 거야.
이거 어떠세요? 장꾸 얼굴?
그러지 마.
아 반병콩이 좀 아닌 것 같아요.
완전 귀여운데 반병콩이랑 개 어울린다. 와, 이거 이건데?
아니 <laughs> 아닙니다.
침착해.
아니라고요?
신사답게 행동해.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왜요?
우리 조용 친구
<laughs> 아니
신사답게 행동해.
회사 갱게.
이건 아니야.
치고 싶
아니 왜요?
와.
이거 아니야.
아, 진짜 개 귀여운데?
와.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와 진짜 주호민이랑 와.
어때요? 와, 귀여, 진짜 귀여운데? 아니, 제가 지금 아무 분한테나 추천한 게 아니라, 어? 냉잉, 아잉, 도잉, 깨도잉 다 따로 모으는 분한테 추천하는데 이거를, 어?
아 근데
근데 그런 사람조차
너무하시네.
자 장 장꾸 장꾸 눈은 괜찮은데
아니 그런 사람조차 이건 아니래.
네네.
반병콩이 놔두니까 뭔가 얼굴이 뭔가 너무 넓적해진다 그래야 되나? 느낌이 그렇
원래 그런 특징을 가진 얼굴입니다.
<laughs>
턱이 길어 보이지.
아니면은 뭐 차라리 다이아 얼굴이나 뭐 청명 얼굴 이걸 두고 저는 왜 물기 얼굴을 <laughs> 여기다가 넣는지 좀 잘 모르겠어가지고. 물기 얼굴 분위기는 약간 좀 더 아련하고 좀 약간 차라리 다이아나 청명을 하시는 게 어땠는지 지금 급한 성형이라면.
<unintelligible>
아니면 뭐, 아, 해해는 근데 좀 차해가 아니면 별로 안 좋아하긴 하지만 뭐 그나마 해해라던가 아니면은
계속 그냥 생각한 게 은손 대충 끼워 놓고 나중에 이제 좀 있으면 그거 하잖아요.
네네. 근데 그거 할지 안 할지 확실히 모르지 않나요? 제가 안 그래도 문의를 넣었었는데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공지로 확인하라고 하더라고요.
아니면 뭐 일단 졸눈 끼워주고 싶어서.
아, 근데 다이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아,
아니요.
아니라고요? 지금 거보다 훨씬 나은데?
네. 아 지금 거보단 낫긴 한데
안 돼. 드립을 멈춰야 돼. 큰일 날 뻔했어.
네. 역캐는 딱히 코디할 게 없는 것 같고 제가 진짜
아,
와.
실수한 게 저기 윈브 보시면 아 한번 나가 보시겠어요? 윈브에 그
이거 하세요. <laughs> 아니, 이 얼굴 훨씬 이쁜데.
빨리 한다고 대답해.
장꾸도 안 하시고 봐봐요.
아 일단
장꾸 할래요? 다이아 할래요?
어우.
<sighs> 차라리 다이아 하는 게 맞죠.
아찔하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찔하다고?
강요는 안 할게요. 자, 테스트였고요. 아니, 어? 어떻게 잠, 나는 아잉 러버분이시길래 완전 생각해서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해요.
아 덩크도 귀여운데.
봐봐요, 지금 이 얼굴보다 봐봐요, 봐봐요. 너무 얼굴과 눈이 따로 놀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근데 저건 맞긴 해. 얼굴이 나 너무 안 어울리긴 해.
그래요, 너무 안 어울려요.
근데 지 그렇다고 장꾸가 어울리는 것도 아니고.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다이아 얼굴 추천드렸잖아요. 얼마나 또렷하고 선명해요.
다이아까지는.
그나마 지금의 최선이라니까.
아니면 이제 옆에 옆에 윈부도 한번 봐 주시겠어요?
윈브요? 네.
음.
윈브가? 아, 물빛 여울 제가 좋아하는 템이죠.
아 엘로디네. 오.
말단, 노보. 엘로디도 노보인가요? 어, 노보도 심지어 유광 커믹이시네요. 어?
진짜 진심.
어 맞네.
검노. 검노는 그냥 일반이고. 유광, 유광 노보. 이것도 그럼 유광 노보신가? 아니네.
아니요.
파갈이네, 이건 또.
<laughs>
<laughs>
진짜 코디에 진심이라니까 이 정도만 돼도.
그니까요. 도대체 커믹이 지금 본 것만 해도 몇 개야? 혹시 메이플 안 하실 때도 혹시 황금마차는 맨날 눌러가지고 커믹만 계속 몇 년 동안 모으셨나요?
아니요, 아니 그건 아니고.
<laughs>
코믹이 저렇게 많나?
바우처로, 바우처로
맞는
바우처로도 몇 개 했죠.
혹시 계속 사셨나요?
개수보다 많은데.
커믹을?
바우처로도 몇 개 샀죠.
아, 몇 개 사셨구나.
그래 그렇게 해야지 조회수가 나와.
그래요. 이게 그냥 받은, 받은 수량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이거 무기가 이래요? 무기도 그렇고 투명, 투명 얼장.
이게 왜요? 아, 나, 아, 아, 코디구나.
인핑해야죠. 인핑이나 발그레 해야죠.
음.
너무 밋밋합니다.
아까 발그레발그레 많으시더만.
그리고 피부도 밀키 피부. 그래, 부캐니까요. 뭐. 무기가 좀 안 어울립니다. 무기만 좀 뭐가 없네요.
그리고
그러면은 지금 스라벨이니까 약간 빨간 계열로 요 로얄 요거 하나 하는 거 어때요? 첫 번째 팬미팅.
음. 하나 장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기가 나름 괜찮다.
저거 작아서 괜찮더라고요. 인형 핑크 여기다가 하나, 발그레가 부캐 부담스러우면 인형 핑크 하나 해주고. 이, 이거 망토가 짭타품 괜찮지 않나요?
음.
나름대로.
어. 나름 샤방샤방해졌다.
물빛 여울 또 이쁘니까.
오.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 저거 이뻐.
전후 비교로 가면 이게 원래 모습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어 이거 카톡만 적어 주시 네. 네.
뽀꿈님
네?
아.
이십삼 체 쿰이요.
저요?
네.
왜요?
그 캐릭터.
어, 잠깐만요.
어. 오.
어?
어.
주시나봐요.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홍보한다.
이십삼 채 쿰이요. 오! 첫 번째 팬미팅 아이돌 스파클.
오. 오.
와, 료행님께서
감사
이야.
주셨습니다.
아 잘 쓰겠습니다.
이렇게, 어, 빈더님 부캐 코디 하나 끝내네요. 인핑 마일리지로 하나 하죠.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료행님. 와, 바로 끼겠습니다.
네네네. 음.
와, 레벨업. 성향 레벨업까지 완벽. 그리고 이제 인핑은 마일리지로, 전액 마일리지로 샀고요.
음.
로얄 가시고 나오셨나보다. 그래서 코디 하나. 이게 또 엘로디가 약간 분홍색 느낌 나는 컬러로 돼 있어가지고
음.
아 엘로디 예쁘긴 하다 확실히.
저도 엘로디 가지고 싶어요. 헉, 원바도 있으시네. 이거는 약간 여기저기 예쁜 것 같아요.
괜찮네.
지금 이거 놀리려고 왔죠? 앨리스 끼고.
앨리스 부럽다.
아 있잖아요 뽀꼼님도.
아유, 정말.
뽀꿈님도 앨리스 있잖아요.
말단에도 뭐 이게 머리가 짧으면 아이돌 스파클이 잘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음.
역시 엘로디가 근본인 것 같습니다. 마라벨은 마라벨이죠. 밤의 엘로디 없나요? 저 밤의 엘로디 진짜 좋아하는데. 아,
밤의 엘로디 거기 본캐 있
아까 아까 캐샵에서 본 것 같은데 본캐였
아, 그, 그, 여기에 없고 거기에 있구나.
네.
그죠?
그리고 그거 데몬 슬레이어도 역캐거든요.
네네. 얘는 이거 뭐죠?
그 얼굴에 점 뭐야?
응축이 보이는데? 이건 뭐예요?
아니 같이
어?
졸조눈 있으시네. 지금 머리가요.
아니 아니 저 밤에 어 뭐야 그 그냥 검 아 맞네.
네, 검은색 라리엘 위에 밤의 라리엘 씌우셨네요.
네. 네 맞네, 맞네.
근데 밤의 라리엘이 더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
네. 데슬이라서 일단 끼워 놨는데.
이거는 완전 코디템 새로 사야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맞아요. 그래서 옮기거나 하려고 그랬는데
음, 봄순도 후디. 어, <laughs> 데슬이면
<laughs>
저번 금손이 참 어울렸을 텐데.
레버넌트 헌터?
네네.
저도 지금 딱 그거 생각했는데 그게 한벌옷 이름, 이름이 뭐였죠? 밤의 라리엘 쓰고 그게 약간 위, 한벌옷인데 윗도리가 crop top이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맞아, 맞아. 지리지, 지리지.
아 그래요?
네네, 완전 예뻐요. 그리고 색상도 검빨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그거 이름
음.
데슬이랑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한 벌옷 입히고 무기는 피서가 좋지만 힘들 것 같으니까 아니면은 본캐에서 옮기면 <laughs> 키울 때만 캐시 이동 자주 하니까.
사냥꾼의 흡기.
<laughs>
이거 네.
딱 입으면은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여기다가 라리엘 하면 진짜 더 예쁘거든요.
아 괜찮네.
그죠?
어 하나 하나 사시죠?
아, 그러면 지금 하나 구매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구매를 하고, 그리고 뭐 빨간 모자는 사실 딱히 그렇게 엄청 예쁜 것들이 없고, 그리고 저거는 약간 빨갛고 귀여운 이런 느낌이 아니라 좀 빨갛고 무거운 느낌이라서 이게
와 이런 거 보고 있으니까 그냥 밤의 라리엘 자체로도 이뻐서.
무기가 문제인데, 근데 미스터리 클럽도 뭐 나쁘진 않, 너무 짧아가지고 좀 나쁘네요.
네.
이게 딱 그게 있어요.
음.
딱 생각나는 거 딱 눈에 띄는
뭐야 이게 왜
뭐죠?
걸로 하고 싶은지 안 띄는 걸로 하고 싶은지.
네 뛰는 걸로 한번 알려주십시오.
사신의 날개.
사신의 날개 그러면 나중에 옮기겠습니다.
아, 오케이. 그럼 사신의 날개로 옮기시면 될 것 같고,
어차피 안 쓰는 거니까. 네네. 어 이거 놔야 되겠다.
인핑 하나 살게요.
뭔가 헤네인이랑 스틸러를 섞어 놓은 그런 느낌이다. 깨물귀엽다. 저기 저 하나가 저렇게.
이렇게. 어, 뭔가 진짜 이제 약간 여기 무기만 바뀌면 데슬 느낌이 좀 날 것 같지 않습니까?
눈도 색깔 바꿔야 되겠죠?
아니요, 아니요. 눈은 오히려
아니요 괜찮아요.
놔둘까요?
데슬이니까 지금 블랙 헤어에 빨간 눈으로 저는 오히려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컨셉에 딱 맞게.
네.
약간 데슬이 공격 나가는 것도 약간 어두운 붉은 계열로 나가지 않나요?
네네. 푸르
보라 계열.
아, 보라예요?
보라계.
그래요?
네네. 근데도 나쁘지 않아요.
네, 어쨌든 뭐 분위기 자체가 좀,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이미지랑, 그 직업의 이미지랑.
아 근데 상의 이쁘다.
이거 진짜 예뻐요.
저거 진짜 괜찮아요 저.
그리고 저는 이거 세트 남자 캐릭한테도 약간 직업이 뭐 카인이나 뭐 아크처럼 약간 좀 어두운 그런 직업들은 저 세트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인핑은 하나 마일리지로. 그러면 요렇게 마무리 지어도 괜찮을까요? 오늘 마음에 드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아 정말 마음에 들었죠.
저도 플로리안 헤어를 커믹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이따
<laughs> 코디템 너무 많으시고 헤비하셔가지고 부럽습니다. 호박별이랑 다 막 인꿈이랑 티파티 왕리본까지. 또
다음번에 숙 숙제로 흰 토끼의 코믹 들고 오겠습니다.
<laughs> 다음 커믹은 흰토끼인가요?
<laughs> 네네.
일단 근데 덮으실 때는 검주에다가 하세요. 그건 예쁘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에는 류설님 계정 보여주세요.
네네?
<laughs>
네.
어, 저 별거 없,
와.
와, 기대하겠습니다.
별거 없어요.
예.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